국민의힘 의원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당신들은 한 명 한 명이 대한민국의 진정한 보수정당의 국민 대표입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강대식 의원, 강명구 의원, 강민국 의원,
이번 탄핵 심판이 대한민국 보수가 지켜질 마지막 기회입니다.
강선현 의원, 강승규 의원, 고동진 의원, 곽규택 의원,
시간이 걸릴지언정 보수 정치를 재건할 수 있습니다.
구자근 의원, 권성동 의원, 권영세 의원,
한 번은 혼란과 당론 속에서 갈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은 안 됩니다.
권영진 의원, 김건 의원, 김기웅 의원,
두 번째부터는 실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가 지금 대한민국 국회를 시분초 단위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김대식 의원, 김도읍 의원, 김미애 의원, 김민전 의원,
현재 국민의힘 시나리오로는 절대로 국민을 설득할 수 없습니다.
김상욱 의원, 김상훈 의원,
국민뿐만 아니라 민주적 절차를 가진 글로벌 사회 안에서도 수용될 수 없습니다.
김석기 의원, 김선교 의원,
이대로 정국을 끌고 간다면 대한민국 정치 역사의 거대한 치욕으로 남을 것입니다.
김성원 의원, 김소희 의원,
국회의원 개개인이 헌법기관인 것은 당연합니다.
김승수 의원, 김용태 의원,
당신들은 정치 보복이 두려우십니까?
김위상 의원,
당신들은 진보 진영이 차기 정권을 잡는 게 두려우십니까?
김은혜 의원, 김장겸 의원,
대한민국이 보수적 가치를 모두 상실할 것 같아 두려우십니까?
김재섭 의원, 김정재 의원,
민주당이 정권을 잡아 대한민국이 무너질까봐 두려우십니까?
김종양 의원, 김태호 의원,
적어도 당신은 일신의 안위와 자리에 연연해 정치를 하고 있는 건 아닐 것입니다.
김영동 의원, 어서 빨리 돌아오십시오. 김희정 의원,
그렇다면 마지막 기회를 잡으십시오. 후일을 도모하십시오.
나경원 의원, 박대출 의원,
다시 보수를 재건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박덕흠 의원, 박상웅 의원, 박성민 의원, 박성훈 의원,
역사 앞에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이 처참한 상황에 대해 집권 여당으로서 당당히 책임을 지십시오. 정치는 국회의원에 의해 실행되지만 결국 국민의 뜻을 반영하는 것이라는 것을 당신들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박정훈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 박준태 의원, 박충권 의원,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을 국민의힘이 받아들인 것은 국힘의 트라우마가 아닙니다.
박형수 의원, 배준영 의원,
그 결정은 국민이 했고 국민의 명령이었습니다.
배현진 의원,
국민들은 가르쳐야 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백종헌 의원, 서명욱 의원,
국민들 다수 생각에 의해 길어져도 도도하게 흘러가야 하는 것이 정치입니다.
서범수 의원, 서일준 의원,
보수의 가치를 지키려면 국민의 명령을 따르고 후일 재건을 도모해야 합니다.
서지영 의원, 서천호 의원,
현재 대한민국 국민들이 느끼는 감정은 단순한 분노가 아닙니다.
성일종 의원, 송석준 의원,
그것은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국민인 것에 대한 참을 수 없는 수치심입니다.
송언석 의원, 신동욱 의원,
이런 감정들은 국민들의 가슴에, 아니 뼈에 사무치게 됩니다.
신성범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 안상훈 의원,
불과 몇 년 차기 대권을 지키려다 앞으로 대한민국에서는 보수 전체가 괴멸할 수도 있습니다.
엄태영 의원, 우재준 의원,
대한민국에 진정한 보수 정치가 필요하다면 지금 결단하십시오.
유상범 의원, 유영하 의원,
작금의 이 비상식적인 하루하루는 대한민국의 국격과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 충격적인 퇴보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유용원 의원, 윤상현 의원,
더 이상 하루라도 이런 상황을 연장해서는 안 됩니다.
윤영석 의원, 윤재옥 의원,
이 상황을 마무리해 주십시오. 결자 해지해 주십시오.
윤한홍 의원, 이달희 의원,
지금까지는 윤석열 대통령과 그 측근들의 국가전복 내란 시도였습니다.
이만희 의원, 이상휘 의원,
하지만 이들을 탄핵하지 않고 인공호흡기를 붙여놓는다면 이제 국민의힘도 내란 동조 세력이 됩니다.
이성건 위원, 이양수 의원,
국민의힘은 이 시대착오적인 내란 동조에 첫발을 디딘 것입니다.
이인선 의원, 이종배 의원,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종욱 의원, 이철규 의원,
당론에 갇혀 이 흐름을 읽지 못하는 시대착오적인 판단을 하지 마십시오.
이헌승 의원, 인요한 의원,
곧 정국이 안정되고 이대로 밀고 갈 수 있을 거라는 착각도 하지 마십시오.
이미자 의원, 임영득 의원,
하루하루 더 거세고 더 엄청난 국민 저항에 직면하게 될 뿐입니다.
장동혁 의원, 정동만 의원,
더 이상 보수의 이름으로 대한민국 정치판에 명함을 걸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정성국 의원, 정연욱 의원,
국민들의 자긍심을 높여주는 결정을 하십시오.
정점식 의원, 정희용 의원,
국민들의 불안을 가중시키는 결정을 하지 마십시오.
조경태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
조배숙 의원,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져 나올 계엄 사태 후폭풍은 대한민국을 더욱더 분노하게 할 것입니다.
조승환 의원, 조은희 의원,
특히 이번 탄핵 부결은 국가전복을 일으킨 대통령을 구제함으로써 친위 쿠데타의 과정을 세탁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준 것입니다.
조정훈 의원, 조지현 의원, 주진우 의원,
이에 국민들의 분노는 더욱더 차올랐습니다.
주호영 의원, 부의장님 어서 돌아오십시오. 진종오 의원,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누구를 두려워하십니까?
최보윤 의원, 최수진 의원,
당신이 진정한 정치인이라면 국민을 두려워하십시오.
최은석 의원, 최형두 의원,
진짜 나라가 걱정된다면 국민을 믿으십시오.
추경호 의원,
국민의 선택으로 민주주의를 이룩한 나라입니다.
한기화 의원, 한기화 의원 어서 돌아오십시오.
용기를 내주십시오. 제발.
국힘당 의원님들 돌아오십시오. 국민들이, 민주주의가, 대한민국이, 전 세계의 세계 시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